비씨 삼천오백 년경 서아시아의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 사이에 있는 비옥한 초승달 지역에서 발생한 문명은 무엇인가요? 메소포타미아 문명. 비씨 삼천 년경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우르, 우르크, 라가시라는 도시 국가를 세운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수메르인. 기원전 이십팔 세기경 메소포타미아의 우르크를 백이십육 년 동안 지배한 왕의 영웅 서사시는 무엇인가요? 길가메시 서사시. 비씨 천팔백 년경 메소포타미아를 지배하던 수메르인을 멸망시킨 아카드인을 몰아내고 메소포타미아 전 지역을 통일해 구바빌로니아 왕국을 건설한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아무르인. 비씨 천팔백 년경 고대 바빌로니아 제국을 세우고 법전을 제정한 왕은 누구인가요? 함무라비 왕. 비씨 삼천 년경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지어진 신전이자 홍수 발생 시 대피처였던 건축 구조물은 무엇인가요? 지구라트. 비씨 삼천 년경 아프리카에서 지중해로 이어지는 나일강 유역에서 발생한 문명은 무엇인가요? 이집트 문명. 고대 이집트 최초의 수도로서 세계 최초의 댐이 건설되고 도시 전체를 감싸는 성벽 또한 홍수를 막는 보역할을 했던 도시는 무엇인가요? 멤피스. 생명과 사후 세계 및 부활의 신으로 여겨졌던 고대 이집트 신화 속 신은 누구인가요? 오시리스. 고대 이집트의 장례용 경전으로 사람이 죽은 후 천국에 안전하게 갈 수 있게 하는 주문과 방법을 수록해 놓은 책은 무엇인가요?
사자의 서. 문명 발생 이전의 씨족 사회에서부터 시작된 정치 방식으로 종교와 정치 권력이 분리되지 않고 한 사람에게 집중된 정치체제를 뭐라고 하나요? 제정일치. 이집트 신화의 신으로 우주를 창조하고 관장하며 또한 지배하는 태양의 신은 무엇인가요? 라. 원래는 고대 이집트의 왕궁을 뜻하는 말이었으나 후에 고대 이집트의 모든 왕을 일컫는 총칭이 된 말은 무엇인가요? 파라오. 이집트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강력한 파라오 중 한 명으로 히타이트족 및 리비아족과의 전쟁 이외에도 방대한 건설 사업과 이집트 곳곳에 거대한 자신의 조각상을 만든 것으로 유명한 인물은 누구인가요? 람세스 이 세. 고대 메소포타미아 문명권과 인근 문명권에서 점토판에 기록했던 문자는 무엇인가요? 쐐기 문자. 고대 이집트에서 종이와 비슷한 것을 만들어 글을 적는 용도로 사용했던 식물은 무엇인가요? 파피루스. 이집트 나일 강 서쪽 기슭에 사암 절벽을 깎아 만들었으며 정면에 신전을 만든 람세스 이 세의 상이 네 개 있는 암굴 신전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아부심벨 신전. 천구백이십이 년 발굴 당시 관속 왕의 머리에 황금 가면이 씌워져 있었던 고대 이집트 파라오는 누구인가요? 투탕카멘 왕. 비씨 천오백 년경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멸망시킨 나라는 어느 나라인가요? 히타이트. 비씨 칠 세기경 고대 이집트를 정복한 나라는 어느 나라인가요?
아시리아. 비씨 이천오백 년경 지금의 파키스탄, 인도의 펀자브 지방의 강 유역에서 발달한 인도 최초의 문명은 무엇인가요? 인더스 문명. 비씨 이천오백 년경 인더스강 상류 펀자브 지방에 살았던 원주민은 어떤 민족인가요? 드라비다족. 비씨 이천오백 년경 파키스탄 중남부의 인더스 문명이 세운 죽은 자의 언덕이란 뜻의 벽돌로 지은 바둑판 모양의 계획도시는 무엇인가요? 모헨조다로. 비씨 이천오백 년경 파키스탄의 동부 펀자브 지방에 인더스 문명이 세운 도시는 무엇인가요? 하라파. 인더스 문명의 중심지였던 인더스강 유역에서 발견된 뿔이 하나인 동물과 문자 및 어떤 행사의 장면이 새겨진 인장은 무엇인가요? 일각수 인장. 비씨 천오백 년경 철기로 인더스강 문명을 장악한 뒤 비씨 천 년경 갠지스강으로 옮겨와 문명을 세운 중앙 아시아 유목민들은 어느 인종인가요? 아리아인. 지금은 인도에서 법적으로 폐지되었지만 고대 아리아인들이 인도를 지배하기 위해 만들었던 폐쇄적 사회 신분제도는 무엇인가요? 카스트제도. 고대 인도에서 태양, 물, 불과 같은 자연현상을 신앙의 대상으로 신격화하고 브라만 계급을 중심으로 해 베다를 경전으로 삼은 종교는 무엇인가요? 브라만교. 불교와 비슷한 시기에 인도에서 창시된 승리자를 따르는 사람이란 뜻의 종교로 고행을 통해 득도의 수행을 하는 종교는 무엇인가요? 자이나교. 비씨 이 세기 사마천의 사기에 의하면 삼황오제 시대를 거친 뒤 탄생한 중국 전설의 왕조 국가는 무엇인가요?
하나라. 중국 역사상 최초의 왕조국가인 은나라의 부족 이름은 무엇인가요? 상족. 중국 하남성 소둔에서 발견된 중국 은나라 시대의 유물로 거북 등껍질과 소의 견갑골에 새겨진 점술 관련 명문은 무엇인가요? 갑골 문자. 지혜롭고 용맹하였으나 달기를 만난 후 주지육림에 빠져 주색을 일삼고 포악한 정치를 하다 주나라 무왕에게 살해된 중국 은나라의 마지막 왕은 누구인가요? 주왕. 주나라 시대 왕의 형제나 친척에게 땅과 백성을 하사하고 제후로 세운 뒤 조공과 군사적 의무를 부과했던 제도를 무엇이라 하나요? 봉건제. 우주 만물을 지배하는 하늘의 명령에 따라 땅 위의 성현이 나라를 통치한다는 중국의 유교적 정치사상은 무엇인가요? 천명사상. 주나라의 제십이 대 왕이자 서주의 마지막 천자인 유왕이 총애해 서주를 망하게 해 동주시대를 열게 만든 절세미녀는 누구인가요? 포사. 비씨 천사십육 년부터 이백팔십 년간 정치경제 문화의 중심지였던 서주의 수도 호경은 지금의 어디인가요? 서안. 비씨 칠백칠십 년 견융의 공격으로 서주의 유왕이 죽자 제후들이 평왕을 옹립하고 천도의 동주시대를 연 낙읍은 지금의 어디인가요? 낙양. 비씨 천육백 년경부터 비씨 천백칠십팔 년까지 고대 아나톨리아 반도에 존재했던 철기 문명 국가는 무엇인가요? 히타이트. 현대에 어느 정도 재현이 가능할 정도로 상세한 기록이 남아있는 비씨 천이백칠십사 년 일어난 이집트와 히타이트의 전투는 무엇인가요?
카데시 전투. 히타이트가 쇠퇴한 비씨 천이백 년경 지중해와 흑해를 무대로 해상무역을 전개하고 식민 도시인 가르타고를 만든 나라는 무엇인가요? 페니키아. 비씨 천오백 년경 지금의 팔레스타인인 가나안 지역에 정착한 고대 유목민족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헤브라이. 비씨 천이백 년경 헤브라이 민족이 가나안 지역에 세운 나라는 무엇인가요? 이스라엘 왕국. 이스라엘 다윗 왕의 아들로 종교를 떠나서 지혜로운 왕의 대명사로 알려진 인물은 누구인가요? 솔로몬 왕. 기원전 육 세기 유다 왕국이 신바빌로니아의 네부카드네자르 이 세에게 멸망당하고 치드키야 왕과 유대인들이 바빌론에 억류되어 약 칠십 년간 포로 생활을 했던 사건은 무엇인가요? 바빌론 유수. 헤브라이족이 가지고 있었던 유일신 숭배사상이 발전해 생겨난 종교는 무엇인가요? 유대교. 기원전 삼천 년경 에게해의 크레타 섬을 중심으로 한 해역 일대에 고도로 발달했던 청동기 문명은 무엇인가요? 크레타 문명. 기원전 십사 세기 그리스의 본토 미케네를 중심으로 발달한 에게 문명 후기의 청동기 문명은 무엇인가요? 미케네 문명. 그리스의 크레타 섬에 있으며 현존하는 것들 중 가장 규모가 큰 청동기 시대 유적지로 에게 문명 전기의 지배자 미노스가 기거했던 궁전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크노소스 궁전. 비씨 천이백 년경 에게의 미케네 문명을 멸망시킨 도리스인의 나라는 무엇인가요? 스파르타.